홍영선 볶은 곡식의 홍영선입니다. 순금 파동이 전사된 놋그릇과 놋제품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순금 파동이 전사된 놋그릇과 놋제품은 놋의 장점인 살균, 호르몬 대사, 자율신경계 복구 외에 어떤 특성을 가질까요? 인체를 지배하는 것은 두뇌입니다. 뇌파가 생명과 건강을 지배하지요. 신체의 질병을 일으키는 뇌파는 8만 4천여 개나 됩니다. 이것을 해결하고자 고려는 8만 대장경을 만들어 그 법문들로 인간의 8만 4천 번뇌를 씻고자 한 것이 8만 대장경입니다. 현대의학은 뇌파를 지배함으로 먹는 약 없이 병을 고치는 전자약 시대를 열었습니다. 홍영선 도장이 찍힌 금파동이 전사된 놋그릇과 놋제품은 육체적 건강 외에 여러분의 과거의 트라우마와 미래의 불확실성에서 오는 두려움, 이런 여러 8만 4천 번뇌의 심리적 고통을 해소하여 평안을 줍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을 기원합니다.